꿀은 쇠숟가락과 접촉하면 살아있는 효소들이 파괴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과연 사실일까요? 꿀은 쇠숟가락으로 뜨면 좋지 않으며 대부분 나무나 플라스틱으로 된 숟가락을 사용하거나 허니디퍼라는 전용 나무봉을 사용합니다. 일반적인 벌꿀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항산화 성분은 산화를 방지하는 성분으로 쉽게 말해 쇠가 녹쓰는 것을 방지하는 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쇠숟가락을 사용하여 꿀을 뜨게 되면 항산화 성분과 쇠가 반응하기 때문에 나무 숟가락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는 반은 맞고 반은 사실이 아닙니다. 철과 산소가 만나면 결합력이 뛰어나 산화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식이 일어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제대로 가공되지 않은 아주 옛날의 무쇠 시절에 해당하는 이야기로 요즘은 대부분 스테인리스로 수저가 만들어지고 있으며 스테인리스는 크롬과 철을 포함한 산화 피막을 금속에 덮어 산화작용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녹이 슬거나 영양분이 파괴되지는 않습니다. 꿀과 쇠숟가락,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